그냥 저는 요즘 너무 행복해서 아, 이 일상의 행복을 처음 느낀 것 같아요. 살면서. 그냥 아이랑 남편이랑 같이 놀이터를 가서 그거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, 그냥 세 명이서 앉아서 밥을 먹어도 그게 너무 행복하고, 그냥 아이랑 놀이터 가서 그냥 그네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탈 때 있어요.
어.
완벽한 충만한 행복을 살면서 처음 느끼는 것 같아요. 이대로만 갔으면 좋겠고, 그 전에는 일을 하면서 항상 이 작품이 잘 돼야 돼. 근데 그렇게 작품이 잘 된다고 해서 막 그렇게 행복하지도 않았거든요. 그냥 책임감에 의한 그런 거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그 다음 작품이 이제 또 더 잘 돼야 돼.
음.
항상 그렇게 계단을 밟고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야 되고 하다가 지금은 아, 내가 조금 쉬어갈 수도 있고, 음, 인생은 한 번인데 내가 왜 그렇게까지 나를 가두면서 나의 이십, 삼십 대를 옥죄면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이지만 되게 고통 속에 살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넓어졌구나. 근데 그 고통이 널 지금 만들었구나.
그거.
이게 지금 행복한 줄 알고 그네를 타면 행복하다는 걸 느끼려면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그네를 계속 탔으면 못 느꼈죠. <laughs> 일밖에 안 했고 그냥 그게 나의 전부였고, 그 속에서 막 행복을 찾았다기보다는 아, 이만하면 다행이야, 뭐 이 정도면 다행이야, 큰 일 벌어지지 않고 이 정도면 다행이야, 막 약간, 약간 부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
전진. 음, 음. 그,
근데 지금 와 진짜 아, 이게 행복이구나. 근데 정말 다 소소한 거잖아요. 근데 그 소소한 행복을 어떤 거랑도 비교가 안 돼요.